그것만 계속 저 그 토스로 계속 남아 있어요. 네, 해지였는데 그 금액 그, 그대로 남아 있어요.
괜찮아요.
그리고 아예 안 돼요.
아니 또 저기
수협 은행 가 은행에서 어플에서 진행했어요.
그 얼굴 되면 없으니까.
네, 네, 네. 공일공 오육공육 칠삼팔오.
네. 네, 네, 네.
구십일 년생.
Would you like to
서진수. 네.
지금 신촌역 방향으로 가는 내선 순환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
네.
The Inner Circle Train for Shinchon. 이 역은 승강장과 열차 사이가 넓으므로 내리고 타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
아니 그런 경우를 당하, 당했으면 그런 경우를 당했으면 나와달라고 먼저 얘기하셔야지. 그게 인권 맞는 건데 왜 그렇게 안 하셨어요? 아이고, 알겠습니다. 예, 가세요.